코피가 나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 양해 혹시나. 안녕하세요, 깜지오빠입니다. 오랜만에 연락이래. 오랜만에 또 영상을 또 올리려고 youtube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아니 이게 무리해서 그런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코피가 나더라고요. 아까 편의점에서 요거 에너지 드링크, 비타민워터 광고 아니고요. 그리고 텐션 올릴 때, 방송하기 전에 텐션 올릴 때 정말 좋은 이 페레로 로체 초콜릿, 이게 좀 구매를 좀 하는데 갑자기 코피가 나와서 정말 좀 당황을 좀 했습니다. 며칠 전에 정말 감사하게도 정말 큰 라이브 방송을 했어요. 나름
요거 헤드램프만 켰는데도 정말 밝기가 주변이 밝아집니다. 그죠? 알겠습니다. 캠핑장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. 실링팬과 함께 하시고 좀 약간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.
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캠핑장에 가서 캠핑 모든 장비들을 직접 다 세팅을 하고, 직접 세팅을 하고 잠깐 보여드릴 거예요. 그런 캠핑 장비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. 다행히 정말 클라이언트 분들이 좋아하셔서 그나마 좀 다행이었는데, 항상 제가 느끼는 거는 부족해요. 부족합니다. 저의 방송 능력에 대해서는 아주 부족해요. 근데 재밌어요. 재미있고 흥미도 느끼긴 하지만 냉정하게 매출을 좀 올려야지 클라이언트 분들이 아무래도 일거리를 주기 때문에 열심히 계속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방송을 좀 할 거냐면은 그 전에 앞서서 아직 정리가 좀 덜 됐어요. 아직 정리가 덜 됐고 많이 늘었습니다. 여기 청소기 정말 좋아요. 비셀코리아 청소기. 그리고 저건 끝났는데 빨리 저 기부를 해야 되거든요. 주비센터에다가 기부를 해야 되는데 차를 빌려야 되는데 이모부한테 차 빌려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안 돼요. 안 되는 것보다 약간 좀 귀찮은 거죠. 2인 1조가 돼야 저 제품을 좀 실을 수가 있어서. 자, 어쨌거나 그래서 오늘 방송할 건 뭐냐면, 이거 광고 아닙니다. 광고 아니고요. 어차피 링크도 안 걸어 놓을 거라 코일매트 방송이에요. 코일매트 방송. 지금 제 차에 이제 운전 좌석에 있던 이제 기본 저의 이제 본품 매트라고 해야 되나요? 기본 매트라고 해야 되나요? 바닥 매트.
그리고 여기는 코일매트를 설치를 실제로 다 해봤고 제 차에서 테스트를 다 해봤습니다. 테스트를 해봤는데 말리는 거 말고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기본적인 것보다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깨끗한 이런 먼지들 같은 경우에도 여기 코일매트 보기에는 먼지가 올라가게 되면 아래쪽에 다 스며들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그런 면에서는 장점인데, 이제 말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기본 본품이 좀 더 낫죠. 기본 본품이 말리기가 좀 쉽죠. 그런 와중에 저거, 저 식물 죽었네. 받으면 뭐하냐, 선물로. 내가 다 죽여버리는데. 에이, 참. 좀 그렇습니다. 말 못한 식물이라고 하더라도 좀 그러네요. 저의 조화를 좀 갖다 놔야겠다. 차라리 조화를 좀 갖다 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어쨌든 오늘 방송 좀 진행을 이렇게, 뒷좌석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한 매트만 설치만 하면 되는 거라 이쪽에 장착을 좀 하는 구멍도 있어서 가지고 굉장히 좀 관리하기가 쉬워요. 쉽고 고압수로 청소를 좀 하는 방법이 또 있더라고요. 따로 제가 또 공부를 좀 했습니다. 그래야 아무래도 라이브 방송 때 설명을 좀 할 수가 있어가지고 크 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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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겸 해서 <laughs> 방송 아직 이 직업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계속 하고 있어요. youtube가 너무 좀 어려워가지고 촬영해야 되고 편집해야 되고 이런 과정들 때문에 제가 잠깐 업로드를 못한 것 뿐이지 계속 하고 있다라는 거. 간혹 이렇게 좀 올려볼게요. 제가 코피가 나가지고.